안녕하십니까. 뉴스114의 권선혜입니다. 울산시는 오늘 오후 5시 시청 대회의실에서 울산시 거점형 지능형 도시 조성사업 업무 협약식을 개최한다고 밝혔습니다. 이날 협약은 울산시와 국토교통부가 지난 8월 협약을 체결함에 따라 원활한 사업 수행을 위하여 시와 중구, 참여기관 간 상호 협력 운영, 사업의 내용과 범위, 역할 등을 정하는 데 의미가 있습니다. 주요 사업 내용을 보면 올해부터 오는 2025년까지 중구 우정역 신도시와 성안동 일원에 4개 분야 14개 서비스를 구축하게 됩니다. 4개 분야는 이동수단 에너지, 생활, 데이터 등이며 14개 서비스는 수요응답형 자율주행버스, 신재생에너지 측정 시스템, 지능형 교통시설, 데이터 융복합, 이노베이션 센터 등입니다. 사업비는 총 433억 원이 투입됩니다. 울산시는 오는 12월까지 실시계획을 수립하여 국토교통부의 승인을 받은 후 사업 착공에 들어갈 계획입니다. 김두겸 울산시장은 이번 사업을 계기로 중구 우정역 신도시 성안동 지역이 지역적, 경제적으로 활성화돼 울산 발전의 한 축이 완성되기를 기대한다라고 말했습니다.